좋아 보여.
종우야, 지금 lol 강타버그 있는데 랭겜 돌리면 안 되는 거 아니냐?
에이, 괜찮아.
그.
그거 쓰는 애들 별로 없어. 와! 강타버그. 정글템을 사줍니다. 아니, 이러면은 근데 게임 터지는 거 아니야? 뭐야? 아니, 장난해, 씨발? 에바만데, 이거? 아, 한 대만 맞아줘! 너는 맞추기 쉬운데 왜 나는 맞추기 어려워. 이거 심리전이거든, 진짜. 아, 씨발. 좆같다. 살짝 빼야 되겠다. 음, 힘들어. 아, 이제 이렘 레이저라. 더 아파. 오! 최고의 정글러! 최고의 정글러, 최고의 정글러, 최고의 정글러. 어? 어, 최악의 정글러, 씨발. 인간 새끼야, 니가? 니가 인간이야? 아니, 이거 미친놈 아니야. 어? 쫑인 인간 말종, 그냥. 아, 실력차로 이겼다. 아, 까비. 아, 찍지마! 씨발. 자꾸 신경 쓰이잖아. 어? 찍을수록 못해진다. 몰라, 씨발놈아. 뭔가 이상한데? 안 무슨하지? 나이스. 앙, 궁도 아끼고 잡았어. 무슨 버그야, 저게, 근데? 그래서? 와! 아니, 미친 거 아니야? 다 카정하고 당기네. 아니, 이거 카직스 얼마나 어이없을까, 방금 거. 진짜 카직스 눈앞에서 두 개 뺏겼어, 정글. 이거 뺏기고, 이거 뺏겼어.
아, 실수했다. 나이스. 아, 개못했는데 따주네. 아니, 그럼 leash를 못해주잖아 이제. 모든 정글이 한방이면. 아, 네. 아니, 이게 게임이냐? 이걸 실전에서 쓴다고? 아니, 얼마나 어이없을까. 저 카직스 방금 또 눈앞에서 뺏겼어. 근데 요번에 벽 못 넘어서 죽었다.
제압되었습니다.
잘한다.
제압되었습니다.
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보자. 와, 이거 무한, 무한 유지인데? 아니, 유지가 무한인데, 그냥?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이게 뭐야? 아니, 아까 그 그레이브즈 정글 갑자기 십팔 레벨인 이유가 있었네. 이거 구경이나 해봅시다. 와, Jesus Christ.
적을 처치했습니다.
구경. 어이없네. 아니, 이거 심지어 존나 에반 게 무한유지야.
현재 다섯 번째 강타 박으면 스마가 바뀌면서 정글템이 사라지게 되었어요. 하지만 다섯 번째 강타 박은
아, 알아. 나도 개새끼야. 그걸 왜 설명해줘 또.
그 뒤로 모든 정글 몹이 한 방에 죽는 법.
그러면 하는 사람들 또 많아지잖아. 와, 고급기술, 고급기술. 까비. 아, 이거 맞았으면 넌 뒤졌다 방금. 방금 그 기술이거든요. 무슨 기술인 줄 아세요? 걔가 썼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 누구야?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뭐야, 안 먹었는데 방금? <laughs> 평캔 가사키야.
바로바로 인싸.
어? 이거 끝에 사거리에 쓰면은 무조건 돼. 봐봐. 보이지? 이거 왜 이게 좋냐? 붙어있는 적한테 특히 좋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남의 거 틀래.
학살 중입니다.
뭐야, 카이사 있었어? 아니, 있었네?
마무리.
아, 락사르라 못 봤어. 생각해보니까 용을 두 개를 줬네? 이거 어떻게 준 거야? <laughs> 얼마나 순수 실력이 구백이면. 아, 얘는 뭐해? 아니, 그러면 이제 정글끼리 그냥 정글 싸움. 와, 바론도 한 방이야 그냥.
공중 다녀보니 어, 영정 먹었는데 아직 하고 있잖아 크크.
쟤네는 어안이 벙벙하겠지 지금. 말이 안 되는데. 아니, 이 새끼 진짜 순수 실력 구덱이라서 혼자서 영웅놀이해 자꾸. 어? 야, 자꾸 지랄 좀 하지마. 어? 왜 자꾸 일 대오 하려 그래. 응? 와, 마인드 썩어 뭉그러졌네 진짜. 지랄 좀 하지마. 난 이거 좀 억울하지. 응? 커버 쳐주다가 죽은 건데 그랩 끌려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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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도와줘. 드락 드락 드락. 어. 와, 마나 없어서 이걸 못 잡아? 죽을 것 같아. 느낌 왔어.
적이 학살.
<laughs> 와. 아니, 카이스 진짜 어안이 벙벙하겠다. 바론 쪽 지키고 있었는데. 봤어요? 카이스 이쪽에서 지키고 있었는데 그냥 더블유 한 방에 딱 뺏기고 망연자실하면서 가는 거 봐. 얼마나 불쌍해, 씨발. 이큐. 예를 들어서. 아니네. 죄송합니다. 다시. 진짜 실전에서. 안 나가네? 쏘리.
엄청 넓어진 스킬.
진짜. 오케이, 썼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정글몹이 다 한방이라니깐요. 보세요. 바론도 한방이야. 야, 야. 바론 쳐봐. 봐봐. 이게 지금 얼마나 심각한지. 뭐야, 이 새끼. 이런다니까? 이게 심지어 솔랭이야, 지금. 빨리 끝내자. 당분간 접어야겠다. lol 재밌었는데, 최근에. 어? 버그 좀 풀리면 해야지.
파괴했습니다. 탑을 파괴했습니다.
액땜 뜨는 거 보니까 케인이 이억 정도 질렸나봐.
아, 까비. lol 망했다.
뭘 다 쳐, 다 먹으면 뭐해. 어? 게임이 지금 망했는데. 뭐해? 응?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아직도, 어? 부패 같은 거 쳐 들고 와가지고 루시안으로 라인전으로 끝내 처먹을 생각하고 있어. 음.
엄청난 힘이야.
아, 잠깐만. 여기 본다고 지금. 나 마나 없는데. 전멸. 아니, 나 왜 자꾸 풀이 나가는 거야? 어? 풀 나가면 안 되는데. 참았어야 됐나? 우! 우후! 우후! 안 그래? 바이바이.
전장의
<laughs> 지지. 캐리.
소환사 한 명의 게임을
드디어 미드 좀 메이지 재밌는 메타 온 거. 어!
마다마다!